롱샴 가방 완벽 분석. 르 플리아쥬 미니부터 숄더백 M, 고세 핸드백까지 스타일별 특징을 알아봐요. 한혜진, 이부진, 김남주처럼 롱샴을 즐기는 방법. 5위입니다. 롱샴 르 플리아쥬 오리지널 미니 가방, 편리한 이너백과 스트랩까지 스타일리시한 당신을 위한 완벽한 선택. 지금 바로 98,000원으로 만나보세요. 롱샴 가방을 찾으셨다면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4위입니다. 이탈리아 장인이 만든 고급 가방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한혜진, 이부진, 고윤정, 한소희도 선택한 스타일리시한 디자인. 넉넉한 수납력과 튼튼한 가죽, 대학생 백팩으로도 완벽해요. 지금 바로 즐겨찾기하고 특별한 장신구도 받아보세요. 3위입니다. 세련된 롱샴 르 플리아쥬 오리지널 숄더백 M 미디움 29% 할인된 14만 5천원에 만나보세요. 가볍고 실용적인 디자인으로 데일리룩의 포인트를 더해보세요. 지금 바로 득템 기회를 잡으세요. 2위입니다. 김남주, 이지아, 이부진님이 선택한 2023년 핫한 가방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완벽한 퀄리티. 지금 바로 99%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세련된 고세 핸드백 숄더 토트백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엣지 패브릭 소재와 롱샴 스타일 디자인의 조화가 돋보입니다. 61% 파격 할인.